오늘도 또 열심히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aired data를 샘, 데이터 샘플 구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적당한 데이터여야 실습이 또 실제 같고 더 재밌는데 막상 적절한 그 샘플 데이터를 구하는 게 상당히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늘 고생을 하고 인터넷에서 서핑하면서 찾고 있고 찾다가 안 되면 직접 만들고 뭐 그러고 있는데요. 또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aired t-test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Paired t-test는 음, 전 시간에 설명을 드렸지만 짝을 이룬, 그러니까 한 대상에서 짝을 이룬 두 개 이상의 데이터, 두 개의 데이터죠. 어, paired t-test는 두 개의 데이터를 실제 전과 후 또는 A와 A약, B약의 결과가 서로 차이가 있는지를 규명하는, 검증하는, 검정하는 음, 방법입니다. 음, 제가 준비한 데이터는 paired data라는 씨에스브이 파일, 여기 보이시죠? 이건데요. 이걸 가지고 같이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aired data 씨에스브이 파일을 load 해보도록, 로딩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읽는 방법은 네, paired, paired data니까 피디라고 쓸까요? paired data에다가 read, read 점 씨에스브이 어, 함수를 활용해서 어, 어떤 걸 읽어오느냐? paired, paired data. 아, 데이터, 그러니까 굉장히 한국식 발음 같네요. 데이터 점 씨에스브이라고 하고 header, header 값은 음, header 값은 true. 첫 번째 줄이 header 값이라는 의미죠. 어, 당연히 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일단 header 값을 true로 주고 control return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디라는 데이터가 로딩된 걸 보실 수가 있죠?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 td control return. 여기서 직접 쳐도 되고 여기서 클릭해도 똑같은 결과인데 이렇게 자꾸 터미널에 익숙해지자라는 차원에서 쳤습니다. 음, 아이디 뭐 이거는 일련 번호고요. 아이디는 사실은 만약에 환자의 경우에는 등록번호나 내지는 비식별화를 거친 어떤 특별한 번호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뭐 일련 번호와 같아서 큰 의미는 없지만 아이디라는 열을 하나 만들었고요. 그리고 전과 후의 데이터들, 어, 일 번 쥐에, 이건 사실은 쥐의 몸무게를 비교하는 데이터입니다. 쥐의 몸무게가 이백 점 일 그램에서 삼백구십이 점 구 그램으로 전과 후가 변화하는 양상들을 데이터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쥐 열 마리를 가지고 한 동물 실험의 결과고요. 인터넷에서 어, 귀하게 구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음, 티디 데이터를 이렇게 보셨고요. 이 데이터를 가지고서 이제 실습을 시작할 텐데요. 첫 번째 과정은 이 데이터는 사실 그 paired t-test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paired t-test, 이거를 wild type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wild type을 long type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long type이 뭔지 함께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쉽거든요. Wild type과 long type은 이런 겁니다. Wild type은 이렇게 옆으로 펼쳐놓은 걸 wild type이라고 하고요. Long type은 이걸 밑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 이렇게 만들면 이게 long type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자, wild type, wild type, long type. Long type은 스코어 이런 식으로 쭉 음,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한 줄로 길게 다시 재배열해 주고 있죠. 이거를 wild type과 long type이라고 하는데 paired t-test를 할 때는 long type으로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구한 티디 이렇게 wild type 데이터를 before after를 한 열로 만들고 그 옆에다가 각각의 값들을 쭉 연결해서 총 스무 줄의 long type 데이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과정이 굉장히 어렵, 처음에 낯설고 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들 어, paired data를 가지고서 어떤 연구하는 것들을 처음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요. 데이터를 자꾸 어, 방향을 바꿔보고 이런 것들에 익숙해지셔야 여러분들이 이제 어, 아래 숙련된 연구자가 되실 수 있는 거니까요. 오늘 또 저와 함께 따라하면서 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전에는 reshape이라는 함수를 제가 많이 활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상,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 않아요. 이, 이, 이 함수를 활용하는 게. 그래서 찾던 와중에 어, tidyr 티디라는 어, 패키지를 찾았어요. 근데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따라해 보시죠. Install package 해서 tidyr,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바로 사용할 수가 없죠. 먼저 라이브러리로 메모리에 올려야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리고요. 이 tidyr 안에 들어있는 gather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Gather 함수를 이용해서 데이터의 모양을 어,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쓰면 될까요? 티디 투라고 하고요. gather, gather 함수를 활용해서 어, 처음에 저희가 지금 로딩 해 놓은 티디라는 거를 만들고요. 키는 키는 어, 키, 아, 어, 키는 키는 아까 다시 보시면 아이디와 그리고 음, before, after로 되어 있는데요. 음, 여기에서 저희가 지금 키로 어떤 새로 만들 열을 어, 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키를 그룹이라는 이름으로 정하려고 하고요. 이거를 키는 여기에서는 함수 변수가 아니라 문자열이죠. 키를 문자열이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떤 값들을 그룹이라는 함수에 넣으려고 하느냐, 음, value, value는 result라는 열에다가 그 저희가 구한 before와 after의 값들을 result라는 열을 만들어서 거기에 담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이 id 값은 밑으로 내릴 필요가 없는 값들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아, 요건 빼고 요 before와 after 이 두 줄만 밑으로 나란히 세워주면 된다라는 의미에서 음, 코드를 여기서 마이너스 빼기 id 이런 식으로 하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컨트롤 리턴 보시면 티디투라는 게 만들어졌고요. 살펴보시면 짠! 네, 아이디가 일 번인 주의 before 값이 이백 점 일, 이 번인 주의 before 값이 백구십 점 구, 삼 번 주의 before 값이 백구십이 점 칠 이런 식으로 십 번 주까지 간 다음에 다시 일 번 주의 after 값이 삼백구십이 점 구, 두 번째 주의 after 값이 삼백구십삼 점 이로 어, long 타입의 데이터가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티디원은 이랬습니다. 이랬던 값을 스무 줄의 long 타입의 데이터로 바꾼 겁니다. 음, 그룹, 그룹의 키 값이 저희가 키 값으로 설정했던 그룹이 그 before와 after를 책임지는 before after의 값, 값으로 들어가는 어, 열의 이름이 되었고요. column의 이름이 되었고 우리가 value, value의 값으로 정해줬던 result가 before와 after에 해당하는 그 몸무게 값으로 값을 저장하는 열의 이름으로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gather 함수는 데이터 값을 받아서 티디라는 dataset을 받아서 key value와 키 값과 value 값을 가지고서 열을 만들어 열을 만들어서 아래쪽으로 long 타입으로 바꿔주고 어, 우리가 필요하지 않은, 밑으로 내리고 싶지 않은 데이터들을 이와 같은 형식으로 마이너스 타입으로 뺄 수 있는 굉장히 직관적인 음, 방식의 패키지 함수입니다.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티디투라는 굉장히 어, 잘 만들어진 long 타입, long 타입으로 일단 잘 만들었습니다. 이 long 타입을 활용해서 먼저 어, 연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paired t-test를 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뭘까요? 맞습니다. 정규성 검증입니다. 이게 정말 paired t-test 적당한지 아니면 어, 사인 그 윌콕슨 윌콕슨 signed rank test를 해야 되는 정규성이 합당하지 않은 데이터는 아닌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어, 정규성을 검증하는 건 두 그룹과 세 그룹의 평균 비교에서도 늘 썼던 샤피로 테스트입니다. 샤피로 테스트를 이용해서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에 어떻게 쓰면 될까요? 티디에 티디투의 값인데 티디투의 값, 값이 result, result를 하는데 이걸 다 부르는 게 아니라 티디투에 티디투의 골뱅이 그룹이 그룹이 before before일 경우에 before일 경우에 result 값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value가 영 점 영오보다 크죠? 때문에 정규성 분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 다시 한번 두 그룹이 전부 다 정규 분포를 해야 paired t-test를 할 수가 있죠. 복사를 해서 붙여놓고 after, 요거를 after, after로 바꿔서 control return 이 점 앞에 있는 그룹이 before일 때의 티디투의 result 값이 p-value가 영 점 이칠육팔이었는데 after 값에서도 마찬가지로 영 점 이팔구사로 이팔구사로 영 점 영오보다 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두 그룹의 result 값이 둘 다 정규성 분포를 각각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어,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그 제가 세 그룹을 평균을 비교하는 방법에서도 어, 다양, 그 한꺼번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었는데요. 여기에서도 가능한 게 가능한 방법이 있는데 차이를 차이를 이용해서 한꺼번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티디, 티디투에 티디투에 이 값, 여기 있는 값 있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값, 여기 있는 값을 여기다가 차이를 어, 여기다 붙이시고요. 빼기 여기 있는 값, 요거를 활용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이거를 뒤에 담으시고요. control return 뒤에 담으시고 얘를 이 D 값을, 이 차이 값을 바로 샤피로 테스트를 하셔도 어, 두 개의 그룹을 이건 오히려 한꺼번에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p-value가 영 점 육일사 하나가 나왔고요. 때문에 두 개의 그룹이 한꺼번에 정규성 분포를 한다는 걸 증명한, 증명한 과정입니다. 어떤 값과 어떤 값의 차이의 분포가 정규 분포를 한다면 두 그룹 간의 차이를 계산했던 앞 그룹과 뒷 그룹의 정규성 분포를 한꺼번에 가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거는 수학적 검증이 다 끝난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런 설명을 굳이 이렇게 뭐 어차피 두 줄로 해도 되는데 설명드리는 이유는 많은 텍스트, 음, 많은 교과서와 많은 그 인터넷 예제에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두 개의 데이터를 정규성 분포를 확인하고 뭐 paired t-test나 Wilcoxon signed rank test를 결정하는 그 과정에서 정규성을 검증하게 되는데 그 과정을 이와 같은 방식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함께 알아두시라고, 나중에 당황하거나 어, 어려워서 거, 그 부분에서 막히지 마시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둘 다, 둘 다 맞는 방법입니다. 어쨌거나 정규분포가 성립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paired t-test를 통해서 하시면 된다는 걸 이제 알았고요. 우리는 paired t-tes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ired t-test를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제가 늘 말씀드리죠. 뭐부터 해야 된다? 그래프부터 그려야 된다라고 늘 말씀드렸습니다. 때문에 그래프부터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를 그리는 어, 방법은 음, 여러 가지 함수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어, paired data라는 패키지를 활용해서 paired data라는 패키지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래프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Paired data 이런 함수가 있거든요. Control return. 네. 잘 설치가 됐죠? 음, 설치가 되고 있죠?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고 한 번 설치가 된 건 두 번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컴퓨터를 껐다 켜도 마찬가지예요. 마치 게임을 한 번 깔아놓으면 그 다음에는 실행만 하는 건, 실행만 하면 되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Install을 해서 게임을 이 패키지를 깔아 놓으셨으면 다음에 실행시키는 건 어, 라이브러리 함수를 이용해서 paired, paired, paired data라는 패키지를 실행만 시키시면 저희는 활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에 어, 저희가 데이터들을 나누어서 담아야 되는데요. before와 after 두 개로 만들어서 두 개의 변수를 만들어서 데이터들을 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값에는 subset, subset 함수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큰 데이터를 쪼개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만 추릴 때 하는 겁니다. 그룹이 음, 그룹이 before인 before before인 그룹에서 result를 가져와라. Result 값을 가져오고 뭐가 안 맞으면 버리고 어, 옵션을 이렇게 주시고 control return. 그러면 before 값이 다 이렇게 보시면 이백, 백구십일 이렇게 쭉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저희가 티디투에 있는 값들 중에서 before 값들만 따로 before라는 데이터 안에 묶은 겁니다. 그리고 after, after 값에는 subset. 네, 복사할까요? 네, 복사하죠. 어, 코딩을 잘하는 건 복사를 잘하는 겁니다. 음, 네, 이렇게 하고서 이 부분만 바꾸죠. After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오타가 적습니다. After 이렇게 하시고 control return 이렇게 해서 before와 after에 각각의 값들을 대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서 어, 자, 음, td paired라는 세 번째 변수를 변수에 paired라는 함수를 활용해서 두 개의 데이터 before와 after를 담아, 어, 담아서 티디쓰리에 담고요. 이 담은 티디쓰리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시면 됩니다. 티디쓰리 대문자가 사이에 있다는 거 유념하시고요. 그래야 혼동하지 않습니다. 타입은 어, profile, pro 어, 파일 이렇게 하시고 플러스 이렇게 해서 그린 다음에 어, 테마는 음, 비더블유로. 자, control return. 그래프를 보시면 before와 after가 그래프로 그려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그러면 딱 보셔도 어떤, 어떤 느낌을 받으셨습니까? 굉장히 뭐 틀림없이 유의하게 뭔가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알 수가 있습니다. 박스 그래프가 사이에 껴있고 값들이 각각 연결되어서 어떤 양상으로 변하는지, 그리고 굉장히 유의해 보입니다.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건 어, 뭐 백발백중 검사 결과가 어, 테스트 결과가 제 생각에는 어, 나오리라 믿어 의심치 않게 되는데요. 이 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res라는 변수를 만들고요. 이거 res가 아니라 뭐 별의별거 아무거나 z를 넣어도 되고 어, 졸리신 분들이라고 하면 ZZZ 이런 식으로 담아도 되겠죠. 이렇게 하시고 t-test, t-test, paired t-test도 사용하는 함수는 마찬가지로 t-test입니다. 저희가 보고 싶은 결과값, 결과값을 앞에다 달, 넣고 물결, 그 다음에 그룹, 저희가 그룹별로 데이터의 변하는 양상을 보고 싶으니까요. 그리고 데이터는 티디투, 티디투를 담고 paired 라는 옵션을 주신 다음에 이 paired라는 옵션을 true로, true로 주시고 control return 제트제트제트에 우리가 원하는 값이 담겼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ZZZ control return. 네, 보시면 p-value가 육 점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 승으로 굉장히 유의하게 두 개의 차이가 나고 평균의 차이는 백구십사 점 사구 그램, 그램이겠죠. 쥐의 몸무게를 전과 후를 비교한 거니까요. 뭘 줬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살이 찌는 약이거나 내지는 음, 영양제거나 보충제거나 했나 보네요. 이렇게 해서 p-value가 이 뭘 줬는지는 모르지만 어떤 처치가 쥐의 몸무게를 아주 유의하게 변화시킨다라는 사실을 통계적으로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paired, paired t-test의 아주 일반적인 예입니다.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는 Wilcoxon Signed Rank Test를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